오늘은 꼭 손맛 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어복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자기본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본능 친구입니다.
네, 오늘 저희 평택호래네. <laughs> 여기 예당지 출조했습니다. 벌써 세 번째 출조입니다. 부지런히 와서 7시에 도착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출조이니만큼 오늘은 정말 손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진짜 많이 빠졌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spinnerbait부터 던져보고, 그 다음에 프리 리그를 던져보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안되면 다운샷 채비 만들어 온 다운샷 채비를 던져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일단 우선 한번 던져봐야겠습니다. 첫 캐스팅. 첫 캐스팅은 spinnerbait로 사이드 공략. 바람 한 점 없고 오늘 오후에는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오전 내내 부지런히 해서 손맛 느끼고 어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복을 찾아서 이동하겠습니다. 일단은 spinnerbait로 던져봤는데 입질이 오지 않아서, 자, 이제는 제가 하고 싶었던 free rig로 이제 던져보겠습니다. 물가로 던져야 되기 때문에 너무 물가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거리를 두고 좀 오르막에서 프리 rig 채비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썼던 건데 많이 흙이 묻어있네요. 지금 이곳저곳에서 배스들이 피딩 타임인가 물고기들이 뛰고 있습니다. 하고 이 지금 수초를 공략할 텐데 당겨주면서 톡톡.
왔어, 왔다. 왔습니다. 왔다. 온 것 같아. 아, 수초 감았다. 아, 수초 감았습니다. 아이씨. 와, 캐스트 몇 번 만에. 와, 수초를 감아버렸습니다. 와. 아, 아, 아. 수초에서 빠져나오길 기다리면서. 아, 어떡하지? 드래그을 좀 감아서 감아야 되나? 아, 단단히 감았는데? 나온다. 나온다. 와. 이거 뭐? 이거. 아, 아이. 빠졌네. 아. 아, 씨. 아. 아, 여기 분명히 있는데, 아래. 아, 또 여기서 또 지치하나요? 요 옆라인으로 한번. 아까 입질 놓쳐버린 배스 때문에 너무 아쉬운 마음에 계속 같은 자리에서, 지금 뭐가 또 꿀렁거렸습니다. 계속 이 자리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제 주력 채비인 프리리그에 더블 링거를 단 채비를 사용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입질을 기대하면서, 아유, 모기가 있네요, 모기가. 너무나 아쉽습니다. 아, 다른 쪽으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분명히, 아, 또 뭐가 꿀렁꿀렁 거리는데, 와.
이 앞에다가 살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꼼방요 앞에서 불보라가 일었는데 여기 살짝, 아, 여기 말고 딱 앞에. 그죠? 아, 여기입니다. 여기서 지금 불보라가 일었습니다.
이보드가 들어왔습니다.
예.